그냥 추억의 만화라고 이제 많이들 이야기 하시는데 진행되는 만화라고 이제 더 생각을 해주시면, 어차피 우리는 계속 하루하루 살 때마다 뒤에 또 추억을 남기면서 살잖아요. 검정고무신이니까 60년대, 70년대 추억을 이제 많이 표현했을 뿐인 거고, 계속 우리는 추억을 남기기 때문에 검정고무신 하면 또 추억은 계속 이어지는 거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뭐 옛날 만화, 뭐 추억의 만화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와 함께하는 만화라고 이제 한 발 뒤에 따라오는 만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.
내가 아주 작을 때 길고 푸른 고쳐보지 내 입안 속에서 춤을 추면서 작은 향기 가득 채우지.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성의 눈을 떴습니다. 상대는 내 짝꿍 이선이었지요. 이선아 미안해. 나도 널 좋아해서. 사랑해 이선아. 보고 싶다.
언젠가 다음 세상에도 내 친구로 태어나줘.
널 미워하지 않았어.